할렐루야. 본문의 본문들 말씀을 가지고 타락한 인간의 상태와 구원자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모세 오경을 기록한 사람은 모세입니다. 모세는 삼천오백 년 전의 사람이고 자기 시대만 하나님께서 계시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때 상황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성경을 기록하신 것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육십육 권을 기록하시는데 육십육 권 성경의 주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예수도의 주제 대신에 또 하나의 주제는 인간은 타락한 존재인데 타락한 존재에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 타락한 우리 인생을 구원하신다. 이것이 육십육 권 성경입니다. 예수님을 말씀할 때는 알파와 오메가라고, 오메가라고 하는 것은 알파는 시작이요, 그리고 오메가는 끝이라 말씀이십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기록하게 하시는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 같지만은 그 속에는 영적인 하나님의 깊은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경은 짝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 제삼십사 장 십육 절 보게 되어지면은 뭐 하나님 이사야를 통해 이런 말씀하셨어요. 성경은 다 짝이 있는데 성경 읽다가 모르시게 되어지면은 그 모르시는 성경 짝이 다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삼 절부터 조금까지 조금 전에 읽으신 오 절의 말씀의 짝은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사도 바울이 말씀한 고린도후서 제사 장 십, 아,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창세기 일 장 바로 첫째 날에 그 말씀이 짝인 것입니다. 제가 뭔가 할까요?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신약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게 되어지면은 구약 성경에 하신 말씀을 그 짝을 찾아서 많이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경을 모르시면 구약 성경의 난제는 신약 성경에서 찾을 수가 있고 신약 성경의 난제는 구약 성경에서 다 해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창세기 제일 먼저 말씀하실 때 무엇을 말씀하시기 원하셨을까요? 바로 예수도이십니다. 주제가 예수님이시니까 창, 창세를 시작하시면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도를 통해 예수도를 밝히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는가 하면은 첫째 날에 빛이 나옵니다.
이 빛은 태양빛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달빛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별의 빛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인간이 만들어낸 빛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천지만물을 짓지 아니하고 특별히 제 넷째 날에 해, 달, 별들을 지으셨기 때문에 첫째 날의 빛은 바로 예수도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은 너무나 혼탁한 시대입니다. 혼탁한 시대인데요. 이틀 전에 한번 보세요. 지금 이러한 시대라도 여러분, 일본의 그 가장 장기 총리직을 지냈던 아베 총리가 바로 총탄을 맞아가지고 시해를 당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생명이 이와 같이 국가 권력을 가졌던 그 어떤 지위 명예를 가졌던 우리 생명 이와 같이 때로는 비참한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를 먼저 창세기 일 장 첫째 날에서 인간의 상태가 이와 같다. 이러한 인간들을 위해서 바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먼저는 우리 인간의 상태는 어떠한 상태인가 이것을 창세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의 귀한 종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상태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을 하나님의 귀한 종 사도 바울은 우리 예수님을 알지 못할 때 우리 사람들의 마음이 혼미해서 복음을 전해도 예수 믿지 못한 것은 사람의 영혼이 혼미해가지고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지 못하고 예수 안 믿는 거예요. 혼미하다는 말씀은 혼돈하다, 때로는 무질서하다, 이런 뜻이 되어진 것입니다. 왜 인간의 마음이 무질서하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귀한 종 사도 바울은 이 세상의 신, 이 세상의 신이 누굽니까? 바로 사탄 마귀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귀한 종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말씀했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복음의 빛이 비치지 아니한 사람들은 너희는 전에 예수 믿기 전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영혼이 있고 또 육체의 몸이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도 영혼의 생명이 있고 육체의 생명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분수로 나누면 영혼과 육체라고 성경은 사람을 삼분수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과 혼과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영이 살아나가지고 영과 혼과 육체가 기능을 합니다. 근데 예수 안 믿는 분들은 혼이 있고 육체가 있는데 기능을 혼과 육체밖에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람들을 고등동물이라 합니다. 살아있지만은 좀 지식이 있고 이성을 알기 때문에 이성적 존재이기 때문에 고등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신론 국가에는 신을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사람의 생명을 동물과 같이 여기기 때문에 사람의 생명을 파리 목숨처럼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왜 예수 믿지 아니하는가? 영혼이 바로 사도 바울의 말씀에 의하게 되어지면은 영혼이 혼미하고 또 깊이 들어가게 되어지면은 영혼이 육체는 살았지만은 정신적으로 인격은 살아있지만은 영이 죄로 말미암아 마비되어 버렸기 때문에 이것이 다른 말로는 사탄 마귀에 의해서 바로 세상의 신이 우리 영혼을 덮어가지고 마치 먹구름이 태양을 가리게 되어지면은 태양빛이 우리에게 비치지 않습니다. 밤이 되어지게 되어지면은 태양빛이 비치지 않기 때문에 온 세상이 캄캄한 것입니다. 캄캄한 곳에는 무질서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게 제자리에 놓치, 제자리에 있지 못해요. 캄캄하기 때문에. 자동차가 요즘은 내비가 좋아가지고 내비 인도를 따라 잘 가는데, 제가 얼마 전에 울산에 한 교회를 찾아가는데 차의 내비가 고장이 났어요. 그 안에 건전지가 돼가지고 기능을 못했어요. 기능을 못해도 아예 멈춰버리면은 아예 멈춘 줄 알고 수리해 가는데 기능을 하긴 하는데 완전히 기능을 잘못한 거예요. 내비 찍어놓으면 엉뚱한 데로 가요. 엉뚱한 데로 가가지고 한 시간 동안 뱅글뱅글 돌고 못 찾아가지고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까 안에 건전지가 거의 다 돼가지고 기능을 못한 거예요. 사람도 이와 같습니다. 사람도 이와 같이 이게 범죄한 이후에는 기능을 못한다는 말씀은 우리 영을 사탄 마귀가 죄의 먹구름으로 덮어버리니까 혼미하고 혼미, 뒤죽박죽인 거예요. 지금 여러분 정치도 그렇게 혼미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혼미하게 되었을까요? 우리 영이 혼미되어 버리니까 종교적으로 혼미되어 버려요. 종교적으로. 세상의 사람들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인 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러하지 않아요. 다신론으로 얼마나 많은 신을 숭배하는지 모릅니다. 거기에다가 조상을 신으로 숭배하고 또 유명한 성인들을 신으로 숭배하고 산에 가면 산신령, 바다에 가면 용왕, 신이 얼마나 많은지 모를 것입니다.
우리가 지식이 아무리 발달되고 과학이 발달되어도 일본은 지식은 발달되었어요. 선진국입니다. 그러나 신은 수많은 신을 숭배합니다. 이 지구촌에도 수만 나라가 있고 수만 사람이 살지만은 과학은 발달되었지만은 각 나라마다 얼마나 많은 신을 숭배하는지 몰라요. 제가 주진에 있을 때는 이웃집에서, 제가 살던 이웃집에서 차를 한 대 사는데도 그 길거리에 차가 다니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다가 자리를 깔아놓고 돼지머리 사놓고 그 차 사고 나지 않기를 기도하더라고요. 지금 이 시대도 그래요. 이 시대도 바닷가에 가보게 되어지면 정월 대보름이라든가 정초에 가보면 돼지머리가 많이 있고 촛불이 많이 있어요. 지금도 돼지머리 놔놓고 복을 빌고 합니다. 이것이 왜 그런가 하면 정신이 혼미해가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도록 우리 인간의 영혼을 사탄 마귀가 죄로 덮어버렸습니다. 이것을 영적으로 바로 오늘 말씀에서 혼돈하고, 사도 바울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 인간의 영혼이 바로 혼미하고, 우리가 예수를 만나지 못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관계에서 누구를 막론하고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입니다. 혼미하기 때문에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찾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른 신을 찾는 것입니다. 그 신 속에는 나무도 들어있고 돌도 들어있고, 큰 나무 밑에 가면 종교신이 생겨가지고 복을 빌고, 큰 바위 밑에 가면 종교신이 생겨가지고 복을 빌고, 옛날에 호랑이는 산신령으로 호랑이를 신으로 숭배하고, 인도 나라에는 소를 신으로 숭배하고, 이것이 왜 그런가 하면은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혼미해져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은 우리 영혼이 정말로 예수님 믿음을 통해서 혼미에서 벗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인간관계 속에서도 혼미해져가지고 기능을 못하는 거예요. 요즘 이것이 잘 나타나고 있잖아요. 우리 예수 당시에도 헤롯 왕이 있었습니다. 헤롯 왕은 본부인이 있어요. 본부인이 있는데 자기 동생의 부인을 보니까 너무 이뻐. 그러니까 동생의 부인을 탐내가지고 동생의 부인을 빼앗아가지고 자기 부인 삼았습니다. 이것을 알고 하나님의 귀한 세리관이 주의 종이니까 왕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대가 왕이시여, 그대가 동생의 부인 헤로디아를 왕으로 취한 것이 옳지 못합니다 하고 죄를 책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를 가장 미워한 것은 헤롯도 미워하지만은 사실은 이 바로 어, 이 헤로데 둘째 부인 헤로디아가 자기 남편을 버리고 헤롯 왕에게 시집왔는데 그를 드러내놓고 죄를 책망하는 세례 요한이 너무 미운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보게 되어지면은 바로 어떤 기회가 왔을 때 바로 헤로드의 목을, 목을 취하게 한 것이 이 헤로디아가 헤로, 헤로, 이 세례요한을 미워해가지고 기회가 왔을 때 세례요한을 순교하도록 한 것이 바로 헤롯과 헤로디아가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왕권을 가져도 지명예를 가져도 여러분 가족 구성원에 대해서도 완전히 혼미한 거예요. 요즘은 하도 혼미하고 하도 뒤죽박죽이 되어가지고 여러분 때로는 인간 가족들보다도 때로는 짐승 가족을 더 귀하게 여겨요. 애완종, 애완용을 가족을 여겨가지고 미국에서는 결혼식까지 올리고 짐승하고 결혼식을 짐승하고 사랑하는 가족보다도 짐승을 더 소중하게 여겨가지고 짐승을 애완용을 끌어안고 다니면서도 가족은 멀리하고 이런 시대가 바로 지금 이 시대인 것입니다. 가족이 소중한지 몰라요. 여러분 부모가 얼마나 소중해요. 부모가 소중한데도 소중한지를 모릅니다. 소중한지 모르고 자기 자식은 소중한 줄 알면서도 부모는 소중한지 몰라요. 왜 그런가 하면 인간의 본질적인 가치를 놓쳐버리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가장 소중한 가치를 알아야 되는데 가장 소중한 가치를 놓쳐버리니까 바로 인간의 욕심이라든가 인간의 편의라든가 또 세속된 인간의 죄 오염을 통해서 이것이 우리에게 나타나니까 참된 가치를 놓쳐버리니까 인간관계가 다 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거기에다가 동성연애까지 지금 법으로 지금 합리화하고 있는데 이것을 정면으로 반대한 분이 바로 우리 교회에서 반대하고 특별히 이정훈 교수님 같은 경우는 바로 하도 세상이 타락되니까 이분은 독실한 불교 신자인데 우리 예수님 직접 나타나셔가지고 이런 죄들을 정면으로 이분들이 이분이 나서가지고 그분은 법학 교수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기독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인간의 타락된 이러한 모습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복음으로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간관계도 그러하고 또한 인간관계뿐 아니라 자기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적으로 여러분 우리 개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누구인가를 잘 몰라요. 어디로 왔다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다가 늙고 병들어 죽으면 끝인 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으실 때 영원히 살도록 그렇게 지으셔서 믿습니까? 영원히 살도록 지음받았는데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죽으면 끝이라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아베 총리가 바로 그날에 총살 당해 죽을 줄 누가 알겠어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끝이 아닙니다. 죽음 건너편에 반드시 영원한 삶이 있습니다.
영원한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믿음을 통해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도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을 복받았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살기 때문에 천국에 관한 찬송가 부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천국을 믿어야 예수 믿는 기쁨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백삼십오 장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찬양 하나 가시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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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세상 사람들하고 차원이 다릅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하는 사람들하고 죽음 건너편에 천국이 있는데 우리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으로 이사가는 것이다, 이렇게 믿는 자들하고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호음한 삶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나오신 분들 참으로 잘 나오셨어요. 그 다음에 공허하고, 여러분, 공허는 무엇일까요? 텅 빈 것을 말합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잠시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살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인간이 가지고 추구하는 것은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는 권력도 가졌고 명예도 가졌고 부도 가졌고 세상이 부러워하는 지위와 명예, 권세, 쾌락, 향락 다 누려보고 노후에 그가 쓴 성경이 바로 전도서입니다. 전도서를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생들아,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인생들이 그렇게 가지고자 하는 부, 그렇게 누리고자 하는 권력, 그렇게 즐기자 하는 쾌락, 내가 다 누려보았지만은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결론을 내려놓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세상에 가진 것은 아무리 다 가져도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가지면 가질수록 더 공허하고 더 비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았잖아요. 권력자들 보았잖아요. 권력 가진다고 만족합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 한번 보세요. 권력을 가지기 위해서 때로는 어머님을, 때로는 형제를, 때로는 조카를 죽이기도 하고 그렇게 폐해도 여러분 만족을 느끼가 비참한 그런 왕권을 가지기 위해서 왕권 싸움을 하는 것을 보지 아니했습니까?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지명예의 권세 가지고도 비참한 것입니다. 가지면 가질수록 더 비참합니다. 왜냐하면 권력을 가지고 때로는 부를 가지게 되어지면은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죽기가 너무나 두렵고 무서워요. 이 많은 권력을 가지고 권세 가지고 부를 가지고 내가 죽으면 어떻게 하지? 제가 군복무할 때 저 용호동에 근무했는데 거기에 보면 어, 강석진 회장이라고 동명그룹의 회장이 있습니다. 제가 그 앞을 지나가 봤는데요. 그때만 하더라도 옛날이기 때문에 담벼락이 요즘 말로 하기도 거의 한 십 미터 가까이 될 거예요. 도적이 들어올까 봐. 불안해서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러니까 담벼락을 그냥 산같이 높이 해가지고 도적이 못 들어오도록 그만큼 불안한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예수님 되면 우리 속에 있는 공허가 다 채워집니다. 할렐루야. 이 공허를 몰아내는 것은 우리 하나님 은혜 받는 길밖에 뿐이에요. 세 번째로는 흑암이 깊음 위에 흑암. 여러분 성경은 캄캄한 밤 사나움 바람 불 때에 우리 인생이 예수님을 모르게 되어지면 바로 캄캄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누가복음 사 장에 흑암에 처했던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했던 자들에게 빛이 비쳤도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서도 바로 말씀하고 있죠. 어두운데 빛이 비쳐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것은 자연의 어둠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예수님을 떠난 우리 인생은 어두움 가운데 있다. 영원히 어두움 가운데 있는 거예요. 어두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방황하고 혼미하고 어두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텅 비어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러한 우리 인생들의 둘째로 따라합니다. 구원자로 오신 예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예수님이 요한복음 구 장에 예수님께서 소식을 접했습니다. 어떻게 소경을 바라보시고 주님께서 그 소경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의 네 죄로 말미암습니까? 부모입니까? 그 자신입니까? 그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부모의 죄도 아니고 그 자신의 죄도 아니고 너희는 지금 나와 함께 있으니까 지금 낯이다, 빛이다. 그러나 어둠의 때가 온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예수의 빛이고 바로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을 또 세상을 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사 장에도 주님이 당시에 가버나움과 또 갈릴리 이런 곳을 보니까 지금 흑암에 처한 자에게 빛이 비치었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했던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을 세상을 어둠이라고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둡게 되어지면 분별하지 못합니다. 인간이 어디로 갔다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해요. 천국과 지옥을 모릅니다. 내세를 전혀 알지 못한 것입니다. 캄캄하기 때문에 여러분 캄캄하면 무질서잖아요. 그러므로 혼돈하고 캄캄한 인생이기 때문에 무엇이 옳은가를 진리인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공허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빛이 서라하게 빛이 비추게 되면 다 드러납니다. 인간의 상태가 빛을 비추니까 다 드러나요. 마가복음 제칠 장에 예수님 빛을 비추니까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자기가 의로운 줄 알았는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겉에서 속에서 겉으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뒤로, 밥을 먹어서 뒤로 나오는 것이 식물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나니 사람 속에서 나오는 것은 음란과 온갖 죄악들이 사람 속에서 나와서 그 사람을 더럽힌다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은 겉으로 사람이 잘났다고 해서 그 사람 깨끗하고 의로운 것이 아니고 우리 주님 보실 때는 그 사람의 속을 보십니다. 그 속이 예수의 빛이 비추어지게 되어지면은 거기에서 나는 고백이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딱 만나니까 고백하는 고백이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종 사도 바울이 처음에는 여러분 사울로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메섹이라는 곳으로 달려가다가 예수님의 빛이 바울에게 딱 비치니까 바로 이 바울이 고백한 거예요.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이름을 사울이라는 이름에서 바울로 바꿔버려요. 전에는 큰 자였는데 예수의 빛이 비치니까 저는 가장 적은 자입니다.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하나님 은혜 받으면 창조주, 예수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거든요. 요한복음 제일 장을 한번 볼까요?
빛 되신 예수 누구십니까? 구 절 십 절 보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으나니, 보세요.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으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우리 주님이 세상을 지으셨어요. 우리 주님이 세상을 지으셨기 때문에 주님의 빛이 비추게 되어지게 될 때 저와 여러분들은 그 빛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빛이 비추어지니까 주여, 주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가장 적은 자입니다. 예수님의 빛이 비춰주시는 분들은 나타난 현상이 겸손하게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창조주 하나님의 빛이 비춰지니까 주님, 저는 가장 적은 자입니다. 예수님의 빛이 비추지 아니한 사람들은 사탄이 우리를 유혹할 때 어떻게 유혹했습니까? 너가 하나님같이 되리라. 그래서 하나님을 만났다 못 만났다 못 만났다 은혜 받았다 못 만났다는 것은 무엇을 보고 하는가 하면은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 만나지 못한 사람이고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만난 사람이에요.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의 빛이 비추게 되어지면은 그분은 천지를 지으신 분이시고 나를 지으신 분이시고 또 예수님은 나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에요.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창조주 하나님이 세상 오셔가지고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으로 승천하시고 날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죄를 서으시고 의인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세상 죄인 가운데 불러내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 얻었네. 그래서 하나님의 빛이 비추인 사람들은 그 빛이 비쳤기 때문에 다 드러납니다. 과거의 잘못이 다 드러나요. 예수, 예수 모르고 살았던 모든 죄들이 다 드러납니다. 드러나서 주여 죄인입니다. 이제 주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왜냐하면 빛이 비쳤기 때문에. 할렐루야. 내비게이션에 자동차 내비게이션이 고장나지 않고 제 기능을 하게 되어지면은 길을 잘 찾아갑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의 빛이 비치게 되어지면은 나타난 현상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로 섬기게 되어지게 돼요. 인간관계에서도 예수의 빛이 바로 비추게 되어지면은 야, 소중한 가족이구나, 소중한 남편이구나, 소중한 아내이구나, 소중한 부모이구나, 소중한 자녀이구나, 소중한 성도들이구나. 빛이 비추어지니까 바로 알게 돼요.
할렐루야. 사회생활 속에서도 빛이 비추어지니까 직장을 바로 알고 사업을 바로 알고 바로 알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기능이 빛을 바로 비춰지니까 빛의 기능을 바로 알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타락의 상태와 구원자 예수입니다. 이제 구원자 되신 예수를 모셨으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은혜 받고 빛을 발하십시다. 폭염이 계속되지만은 세상 사람들은 절망 아닙니까? 힘들지 않습니까? 우리도 똑같이 무더위가 계속되지만은 우리에게는 예수의 생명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귀한 종 다윗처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 내가 여호와의 집에 천국에 영원히 살리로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은 천국의 빛이 예수의 그리스도의 빛이 비쳤기 때문에 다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은 예수를 믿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예수를 믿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기도할 때 말씀했습니다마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세상 사람들과 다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주일에 나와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